고등학교 졸업하고 세무사에서 한 사 년 정도 일했어요. 중간에 한번 옮긴 적이 있고, 근데 옮겨도 똑같더라고요.
아니, 아까 회식했는데 또 먹어요?
거의 안 먹었어요. 그냥 불편했어요. 음식도 사람들도 적응하려고 악착같이 노력 중인데 그게 가끔 지치기도 하고.
음, 그렇다고 지금 삼각김밥을.
적어도 제가 먹기 싫은 음식을 먹기 싫은 사람들하고 안 먹을 권리는 있는 거잖아요. 이게 익숙해요. 편하고. 무혐의래요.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나 차 가져왔어요. 내 차 타고 가요. 다시 한번 확인해 두는데 이 사무관은 아무 잘못 없는 거예요. 이 건과 관련해서는.
네.
좋은 대학 나온 다른 동료들보다 뭘 모를까 봐 조직에 패 끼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던 중에 나온 단순 사고.
알아요.
이제 밥 먹으러 가죠.
지금요?
같이 먹어요.
아닙니다.
사양 말았으면 좋겠는데.
제가 금융위에 있을 때 친한 후배 형이 하는 레스토랑이에요. 원래 여기 국토교통부에 있었는데 한 십 년? 아, 갑자기 프랑스를 갔다고 하더라고요. 사표 내고. 거기서 한 사 년 요리 공부도 하고 뭐 그림도 그리고 그러고 와서 여기 여기 예약 안 하면 못 먹는 집이에요. 근데 오늘 요리는 내가 했다는 거.
멋진 분이시네요.
멋진 사람이죠.
<laughs> 두 분이에요.
힘들었죠?
아니요, 괜찮았어요.
원래 씩씩한 사람인 건 제가 잘 알고 있는데 난 좀 힘들었어요. 왜 힘들었냐 하면 이 사무관 열심히 공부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망가뜨린 건가 싶어서요.
조직 안에서 사람들이 절 두고 인간 승리라 그래요. 아시죠?
알아요.
전 그 말이 참 싫어요. 단지 여자라서, 거기다 지방대 출신에 스펙 하나 만들 수 없었던 가난한 환경에 그걸 제가 다 인정을 해야지 받아들일 수 있는 말이잖아요. 인간 승리.
아주 객관적으로 이 사무관 남다른 성취를 이룬 건 맞아요.
남다른 성취요? 왜 그렇게 악착같이 공부했을까?
실업계고 졸업하고 일하면서 사실 차별 많이 받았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그 차별들이 너무도 당연하고 익숙해져 있더라고요. 기재부에 들어오면 좀 달라질 줄 알았어요. 근데 똑같더라고요. 차별. 결론적으로 전 좀 남다르고 싶었어요. 그게 정의감이 됐든 국가관이 됐든 시시해지기 싫었거든요.
시시하지 않아요. 절대. 시시하지 않아요. 대견해요. 고마워요. 그래서 난 그런 후배한테 따뜻한 밥 한 끼 먹이고 싶었어요. 먹어요.
네.
편하게 먹어요. 난 저 주방 설거지 좀.
Don't be fooled by kindness. Don't be fooled by the smile. Don't be fooled by the looks. Please don't be fooled. Maybe the apples that strangers gave you are poison.